육십팔 장 반란을 일으키는 조조의 신하들. 다음해 봄이 되었어요. 한나라에는 경기와 위왕이라는 신하가 있었는데 두 사람은 친구 사이로 충성스럽기로 소문난 사람이었어요. 하루는 경기가 위왕을 불러 속마음을 털어놓았어요. 역적 조조가 황제를 쫓아내고 황제 자리를 차지할 것 같네. 한나라의 신하로서 우리가 그를 막아야 하지 않겠나? 위왕이 맞장구 쳤어요. 옳은 말이네. 내 부하 중 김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언제나 조조를 죽일 기회만 엿보는 사람이라네. 김이와 함께 역적 조조를 막아보세. 그런데 마음에 걸리는 것이 이번에 총사령관이 된 왕필과 김이가 친하다는 것일세. 경기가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그럼 우리가 김이를 찾아가 그의 마음을 떠보는 것이 어떻겠나? 위왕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경기와 위왕은 곧장 김이의 집으로 찾아갔어요. 김이는 그들을 반갑게 맞이하며 차를 대접했어요. 위왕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그대가 왕필과 친하다고 하여 부탁을 드리려고 왔소. 내가 알기로 위왕 조조는 조만간 황제의 자리에 오를 것이라 하는데 조조의 충직한 신하인 왕필이 그대와 친한 친구 사이라 들었소. 그러니 우리가 높은 벼슬을 얻을 수 있도록 그대가 우리를 왕필에게 소개시켜 주시오. 김이는 다짜고짜 찻잔을 집어던지며 소리쳤어요. 그따위 소리를 하거든 당장 이곳에서 나가시오. 위왕은 고개를 갸웃하며 소리쳤어요. 그대는 어찌하여 이리 예의 없이 구는가? 김이가 화난 목소리로 소리쳤어요. 나는 한나라의 신하로 역적 조조에게 알랑거려 높은 벼슬을 하려는 자와 가까이 할 수 없소. 경기가 시치미를 떼고 말했어요. 혼자 충직한 신하인 척하지 마시오. 사람이란 모름지기 대세에 따라야 하오. 경기의 말에 김이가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하고 또다시 소리쳤어요.
내 집에서 썩 나가시오. 위왕과 경기는 그제야 김희의 충성스러움을 알고 자신들의 마음속에 숨겨놓은 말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그대는 그만 화를 푸시오. 사실 우리는 역적 조조를 죽이기 위해 그대를 찾아온 것이오. 지금까지 한 말은 그대가 왕필과 친한 사이라 하니 그대의 속마음을 알고 싶어 시험해본 말이었소. 김희가 눈물을 뚝뚝 흘리며 말했어요. 한나라에 아직 충직한 신하가 있다니 그동안 내 진심을 터놓고 이야기할 곳이 없었는데 두 분을 만나니 참으로 반갑소. 그럼 조조를 없앨 좋은 방법이 있소. 위왕이 고개를 가로저으며 대답했어요. 조조를 죽여 없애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지만 우리도 방법을 찾지 못해 답답하오. 김희가 두 눈을 반짝이며 입을 열었어요. 먼저 우리와 뜻을 같이 할 사람을 모아야 하오. 그런 후에 힘을 합쳐 허창에 있는 왕필을 죽이고 그가 거느린 군사들을 우리 편으로 만들어 힘을 키운 다음 유비의 도움을 받는다면 역적 조조를 물리칠 수 있을 것이오. 위왕과 경기가 세차게 고개를 끄덕이며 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좋은 생각이오. 김희가 말을 이었어요. 나는 이미 우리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을 두 명 더 알고 있소. 조조가 그들의 아버지를 죽였으므로 그들은 조조와 원수지간이 되었소. 그 두 사람은 지금 허창성 밖에 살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만나 우리의 뜻을 알리면 분명 조조를 죽이기 위해 달려올 것이오. 경기가 두 눈을 커다랗게 뜨고 물었어요. 그 두 사람이 누구요? 김희가 말을 이었어요. 두 분은 조조를 죽이려다 들켜 죽은 의원 길평을 아시오. 내가 말하는 두 사람은 길평의 두 아들로 형의 이름은 길막이고 동생의 이름은 길목이라고 하오. 그들은 아버지가 억울하게 죽은 후 조조의 눈을 피해 먼 지방으로 달아나 숨어 살다가 며칠 전부터 허창성 가까이에 살면서 조조를 죽일 기회만 엿보고 있다고 들었소. 위왕과 경기는 크게 기뻐했어요.
그럼 지금 당장 그들을 불러오시오. 기미는 그 즉시 하인을 시켜 길평의 두 아들을 불러들였어요. 길평의 두 아들 길막과 길목이 달려오자 기미가 말했어요. 나는 여기 있는 두 분과 힘을 합쳐 역적 조조를 죽일 것이오. 그대들도 우리와 뜻을 같이 한다면 도와주길 바라오. 길막과 길목 형제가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두 주먹을 불끈 쥐어 보였어요. 우리 집안의 원수이며 역적인 조조를 반드시 죽이고 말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사람이 마음을 확인하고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가장 먼저 입을 연 이는 위왕이었어요. 다가오는 정월 대보름날 성안 사람들이 등불을 켜고 거리로 나와 축제를 벌일 것이오. 그날 소란스러운 틈을 타 성안으로 들어간 후 왕피를 먼저 죽입시다. 기미가 말을 이었어요. 좋소. 왕필이 죽은 후 왕필이 거느린 군사들을 우리 편으로 끌어들입시다. 나는 우선 내 부하들을 거느리고 나가 왕필의 군대가 있는 곳에 불을 지르겠소. 불을 신호로 내부는 왕필을 기습 공격하여 그를 죽이시오. 우리가 황제 폐하를 돕기 위해 왕필을 죽였다는 것을 군사들이 알게 되면 그들은 반드시 우리의 편이 될 것이오. 왕필의 군사들만 우리 손에 넣으면 업군 땅에 있는 조조를 죽이는 일은 쉬울 것이오. 위왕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다시 한번 당부했어요. 우리의 계획이 성공하기 전까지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하오. 지난날 동승이 조조를 죽이려다 저지르는 실수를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다섯 사람은 굳게 맹세를 나눈 후 각자 집으로 돌아가 정월 대보름날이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며칠 후 중요한 명절 중 하나인 정월 대보름날 모든 이들이 술과 음식을 나누며 축제를 벌였어요. 해가 진 후 하루 종일 먹고 마시며 배를 채운 사람들이 아름답게 장식한 등불을 켜고 허창성의 거리와 골목에 늘어서니 둥근 보름달로 어두운 하늘이 대낮처럼 밝아졌어요. 오늘만큼은 실컷 마시고 취해도 좋다.
왕필은 부하들과 어울려 술을 마시니 낮부터 시작한 잔치는 늦은 밤까지 이어졌어요. 술을 좋아하는 왕필은 부하들과 주거니 받거니 술을 들이키니 시간은 어느덧 밤 열한 시가 되었어요. 그때였어요. 요란한 발소리와 함께 병사 한 명이 숨을 헐떡이며 왕필에게 달려와 급히 보고했어요. 큰일 났습니다. 군사들 숙소에 불이 났습니다. 왕필이 깜짝 놀라 뛰쳐나가 보니 숙소에 있는 방향에서 요란한 소리와 함께 불꽃이 치솟으니 칠흑 같은 어두운 밤은 대낮같이 밝아졌어요. 왕필이 말을 타고 한달음에 달려가니 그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성안이 불바다가 되어 시커먼 연기가 사방을 가득 메우고 있었어요. 왕필은 급히 말머리를 돌려 남문을 향해 달려갔어요. 이때 왕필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경기였어요. 경기는 굳게 입을 다문 채 숨을 멈추고 활시위를 당겼어요. 경기가 쏜 화살은 바람을 타고 날아가 왕필의 어깨에 박혔어요. 윽 소리와 함께 왕필의 몸이 기우뚱하더니 이내 균형을 잡고 말에 궁둥이를 쳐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저놈이 왕필이다. 저놈만 잡으면 된다. 한 무리의 군사가 소리를 지르며 왕필의 뒤를 바짝 쫓았어요. 다급해진 왕필은 말에서 내려 갑옷과 투구를 벗어 던지곤 사람들 틈에 섞여 하후돈을 찾아 나섰어요. 하후돈은 조조의 명령을 받고 허창성에서 십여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에 군사 삼만 명과 함께 성의 안팎을 감시하고 있었어요. 하후돈 또한 성 안에 불이 난 것을 보고 성 안으로 달려가려 했어요. 이때 왕필이 헐레벌떡 달려와 하후돈에게 말했어요. 큰일 났습니다. 성 안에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왕필의 말에 하후돈은 즉시 군사를 거느리고 성으로 달려갔어요. 허창성 안은 아수라장이었어요.
불길에 휩쓸린 허창성은 곳곳이 불에 타 무너져 내리고 있었어요. 하후돈은 군사를 반으로 나누어 반은 허창성을 포위하고 나머지 반은 성 안에 있는 반란군을 무찌르기 시작했어요. 수많은 전쟁터를 누비며 싸움에 익숙해진 하후돈의 부하들이 반란군의 목을 닥치는 대로 베어내니 위왕과 경기는 갑자기 들이닥친 하후돈의 군사들에 당황했어요. 그렇게 날이 밝아올 무렵 병사 하나가 위왕과 경기에게 달려와 보고했어요. 기미와 길막 형제 모두 죽었습니다. 병사의 보고에 위왕과 경기는 온몸에 힘이 풀려 말에서 떨어질 뻔했어요. 위왕이 소리쳤어요. 모두 성 밖으로 달아나라. 위왕과 경기의 군사들이 성 밖으로 몰려나가니 이미 성 밖엔 하후돈의 군사들이 에워싸고 있었어요. 하후돈의 군사들이 소리쳤어요. 쥐새끼들이 튀어나왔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말고 모두 목을 쳐라. 결국 위왕과 경기는 군사들 대부분을 잃고 하후돈에게 사로잡히고 말았어요. 하후돈은 성 안의 불을 모두 끄고는 반란을 일으킨 다섯 사람의 가족들과 친인척들을 모조리 잡아들인 후 조조에게 보고했어요. 업군 땅 왕궁에서 반란군들의 소식을 들은 조조는 화들짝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어요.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 여봐라, 위왕과 경기의 가족과 친인척 모두의 목을 베어라. 조조의 명령을 받은 하후돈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거리로 위왕과 경기를 끌어냈어요. 역적 조조야, 내가 죽어 귀신이 되어서라도 너의 목을 치러올 것이다. 위왕은 목이 잘려나가는 순간까지 조조를 향해 소리를 질렀고 경기는 뜻을 이루지 못해 분하고 억울한 마음이 들어 스스로 땅바닥에 머리를 찧어 죽고 말았어요. 하후돈은 반란을 일으킨 다섯 사람의 가족과 친인척들 또한 모두 죽인 후 허창의 관리들을 잡아 업군 땅에 있는 조조에게 데려갔어요.
조조는 그들의 앞에 붉은 깃발과 하얀 깃발을 꽂아놓고는 그들을 향해 말했어요. 너희들 앞에 붉은 깃발과 하얀 깃발이 하나씩 있다. 성에서 큰 불이 났을 때 불을 끄기 위해 용감하게 밖으로 달려나와 불을 끈 관리는 흰 깃발 아래에 서고 겁에 질려 집안에서 벌벌 떨었던 관리들은 붉은 깃발 아래로 서라. 관리들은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불 끄러 용감하게 달려나갔다고 해야 벌을 받지 않겠지? 대부분의 관리들은 하얀 깃발 아래에 서고 차마 거짓말을 할 수 없었던 관리 몇은 붉은 깃발 아래에 섰어요. 조조는 하얀 깃발 아래에 선 관리들을 가리키며 소리쳤어요. 여봐라, 하얀 깃발 아래에 선 놈들의 목을 모두 베어라. 하얀 깃발 아래에 선 관리들이 온몸을 바들바들 떨며 조조에게 물었어요. 어째서 저희들을 죽이려 하십니까? 조조는 도끼 같은 두 눈으로 그들을 하나하나 쏘아보고는 입가에 싸늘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네 놈들은 정말 불을 끄기 위해 달려나갔느냐? 솔직히 말해보아라. 조조의 물음에 어느 한 사람 당당히 나서며 대답을 하지 못하니 조조는 목소리를 높여 엄하게 그들을 꾸짖기 시작했어요. 네 놈들은 불을 끄기 위해 달려나간 것이 아니었다. 기회를 보아 반란군에게 빌붙어 나중에 높은 벼슬을 얻으려고 달려나간 것이다. 그런데 내가 어찌 네 놈들을 죽이지 않겠느냐. 그렇게 하얀 깃발 아래에 선 관리들의 목이 달아났어요. 하지만 붉은 깃발 아래에 선 관리들의 목숨은 살려주었어요. 하후돈은 의아한 표정으로 조조에게 다가가 넌지시 물었어요. 붉은 깃발 아래에 선 관리들도 잘한 것이 없는데 어찌하여 그들은 살려두십니까? 조조가 코웃음을 치며 대답했어요. 저놈들은 거짓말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 소심한 인간들이다. 저런 자들이 반역을 일으키겠느냐. 절대 그렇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하얀 깃발 아래에 선 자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언제든 나를 배신할 수 있는 놈들이다. 이번 기회에 믿을 수 없는 놈들은 모조리 죽였으니 이제 내가 믿을 수 있는 부하들을 관리로 삼을 것이다. 이제 내 뜻을 알겠느냐? 하후돈은 떡 벌어진 입을 다물지 못한 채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게 반역의 무리들을 모두 제압한 조조는 문득 이전에 관로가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 관로의 말이 모두 맞았구나. 다가오는 봄에 허창에 큰 불이 나 나라가 어지러울 것이라더니 그의 말이 그대로 들어맞았구나. 만약 그의 말을 듣지 않고 유비를 공격하러 갔다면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것이다. 조조는 관로에게 큰 상을 내렸어요. 하지만 관로는 거절했고 그런 관로의 태도에 관로에 대한 조조의 믿음은 더욱 커져갔어요. 한편 마초는 조웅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는 성문을 걸어 잠근 채 공명의 지시를 기다렸어요. 조웅 또한 선뜻 마초를 공격하지 못하니 그의 부하장수 장합이 물었어요. 조웅 장군, 어찌하여 하변성을 공격하지 않으십니까? 조웅이 대답했어요. 지난날 관로가 한중 땅에서 우리 장수 한 명이 죽는다고 해 불길한 생각이 들어 망설이는 것이요. 조웅의 대답에 장합이 소리내어 껄껄 웃었어요. 수많은 전쟁터를 누빈 장군께서 점쟁이의 말을 믿고 공격을 머뭇거리다니요. 그럼 내가 군사를 거느리고 장비가 있는 바서성을 빼앗아 우리 군사들의 사기를 북돋아 주겠습니다. 조웅이 신중히 대답했어요. 바서성을 지키는 장비는 조조 대왕께서도 무서워하는 장수이므로 함부로 말해서는 안 돼요. 장합이 코웃음 쳤어요. 흠, 세상 사람들이 모두 장비를 무서워해도 내 눈에는 꿈틀거리는 송충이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두고 보십시오. 제가 직접 군사를 거느리고 가 장비를 사로잡아 오겠습니다. 조웅이 말렸어요.
그렇게 큰 소리 치다 싸움에서 진다면 어쩌려고 그러오. 장합이 웃음을 지으며 우렁찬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내가 진다면 내 목을 베십시오. 그렇게 장합은 군사 삼만 명을 거느리고 장비가 있는 파서 땅으로 향했어요. 파서에 도착한 장합은 높은 산 중턱에 돌성을 만들어 진영을 치고는 군사의 반을 거느리고 파서성으로 쳐들어갔어요. 장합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들은 장비는 부하들을 불러 모아 대책을 의논했어요. 가장 먼저 나선 이는 뇌동이었어요. 이곳은 산이 높고 지형이 험하니 군사들을 숨겨두었다가 기습 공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장군께서 군사를 거느리고 나가 싸우시면 제가 장합의 뒤통수를 치겠습니다. 장비는 뇌동에게 군사 오천 명을 주고는 자신은 나머지 군사를 거느리고 장합과 맞서 싸우러 떠났어요. 장합의 군대를 발견한 장비가 먼저 싸움을 걸었어요. 겁도 없이 덤비는 놈 얼굴 좀 보자. 장합이 발끈하여 소리쳤어요. 네 놈이 장비구나. 직접 보니 젖비린내 나는 어린 놈이로구나. 내 오늘 네 놈의 버릇을 고쳐주마. 장합이 소리치며 창을 비껴들고 뛰쳐나갔어요. 하지만 장합은 장비의 상대가 되지 못했어요. 장합은 얼마 싸우지도 못하고 비 오듯 땀을 흘리며 쩔쩔맸어요. 그때였어요. 장합의 군사들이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뒤에도 적들이 나타났다. 장비의 부하장수 뇌동이 먼 길을 돌아 장합의 뒤를 공격한 것이었어요. 깜짝 놀란 장합이 침을 꿀꺽 삼키며 긴장된 얼굴로 뒤를 돌아보니 꼼짝없이 도간에 든 쥐 신세가 될 판이었어요. 안 되겠다. 후퇴하라. 장합은 하얗게 질린 얼굴로 급히 군사를 몰아 달아났어요.